I'm going to be looking for that data and those further assurances and commitment on your part, as we're just now entering peak fire season.
알렉스 파디야 연방 상원의원은 최근 트럼프 행정부의 무분별한 이민자 단속에 대응하기 위해 VISIBLE Act, 일명 가시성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이 법안은 신분을 밝히지 않은 채 복면을 쓰고 단속에 나서는 이민세관 단속국, ICE 요원들의 활동을 제한하고 단속의 투명성과 시민의 안전을 보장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특히 최근 학교와 직장 그리고 법원 등 일상 공간에서 사복과 복면을 착용한 요원들이 불법 체류자를 체포하는 사례가 급증하면서 신원 확인이 어렵고 책임 소재도 불분명하다는 지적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파디야 의원은 민주주의 국가에서 시민들이 정체불명의 무장 요원에게 체포되는 일은 절대 용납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That is an extreme of an extreme of an extreme tactic. Of course, that would be litigated, not just the law, but the
또한 그는 헌법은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고 체류 신분과 무관하게 법적 보호를 받아야 한다며 이민자들에게 자신의 권리를 알고 적극 행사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파디야 의원 본인도 지난 6월 연방청사에서 질문을 시도하다 강제 퇴장당하는 일을 겪었다며 일반 시민들이 겪을 공포는 훨씬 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멕시코계 이민자 가정 출신인 파디야 의원은 이민자 권익보호에 앞장서온 대표적인 정치인입니다. 그는 이민자의 아들로서 이민자와 소외된 이들의 권리를 지키는 것이 나의 사명이라며 정치의 역할과 유권자 참여의 중요성도 함께 강조했습니다. YTV 뉴스 김범상입니다.